한의학적으로 발기부전과 탈모의 공통적인 원인이 바로 정혈의 고갈인데요. 육십만 뷰를 달성한 탈모편을 보시고 관리해보신 많은 분들이 정혈, 즉 맑은 피의 순환을 촉진하여 탈모를 개선하셨습니다. 그런데 탈모로 관리하신 많은 분들이 탈모뿐만 아니라 머리로부터 전신의 혈액순환이 활성화되어 뇌가 건강해져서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셨다는 분부터 불면증, 피부질환, 각종 염증, 관절통증, 소화 개선, 정력 강화, 수족냉증, 그리고 가장 아래의 족저 근막염까지 전신에 걸쳐서 몸이 건강해지셨다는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HyeoltaTV에는 오랜 시간 동의보감은 물론 해외 논문들까지 서치하고 연구한 후 직접 적용하여 확실한 효과가 검증된 실전법들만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일 부와 이 부에 걸쳐 소개해드리는 이 실전법으로 사십 대 중반에 찾아온 발기부전 극복을 넘어 정력이 극대화되어 사정 후에도 발기력이 유지되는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신감도 상승하고 성욕도 강해져서 하룻밤에 두 번의 부부관계를 가질 만큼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세건강 지킴이 백건입니다. 오늘은 중년 남성들의 고민 발기부전을 음양의 조화의 문제로 보는 한의학적 관점과 혈액과 혈류의 문제로 보는 양의학적 관점 모두를 접목하여 발기부전을 근본적인 문제부터 해결한 실전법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기부전으로 한의원에 가면 성기능을 강화하는 케겔 운동으로 단련하는 부위인 회음혈에 침을 놓는데요. 회음혈은 임맥, 독맥, 충맥 세 가지 음맥이 모이는 혈자리로 음기가 가장 왕성한 혈자리입니다. 우리의 몸에서 음에 속하는 것은 혈액, 정액, 진액 등 액체의 형태로 존재하는 것들인데요. 발기가 좋아진다는 것은 다음과 같이 삼중으로 이루어진 해면체에 음에 속하는 혈액이 강하게 잘 몰리는 것으로 음기가 충만할 때 발기력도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음기는 세포로 흘러가서 열과 에너지를 만들어내 우리 인체의 정력과 활력을 불어넣는데요. 한의학적으로 그 정력과 활력을 양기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몸에서 정력과 활력을 불어넣는 양기의 근원이 되는 것이 바로 아랫배에 위치한 단전이고 혈자리로는 관원혈이 되는데요.
그래서 한의학적 관점에서 발기부전과 정력 강화에는 회음혈과 단전인 관원혈 관리가 필수입니다. 혈타로 우리의 몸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회음혈과 단전과 같이 전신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혈자리들을 일상에서 지속적으로 두드리거나 지압해서 전신의 기혈의 순환을 활성화하여 건강을 증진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어혈이 뭉쳐서 순환을 막고 있는 아시혈들을 찾아서 두드리거나 지압해서 뭉쳐있는 어혈을 풀어서 막힌 것을 뚫어 기혈의 순환을 다시 원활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한의학에서는 혈자리와 경락을 통해 전신에 순환하는 기혈의 흐름이 원활하게 잘 소통되면 병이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런 반대로 기혈의 흐름이 어디선가 막히면 그것은 곧 병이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어혈이 뭉쳐서 기혈의 흐름이 막힌 것을 두드리거나 지압하면 통증이 느껴지게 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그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를 아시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저는 발기부전 개선의 주요 혈자리인 회음혈과 단전 관원혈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음경과 직접 연결된 장기인 방광과 신장경락 중에서 두드리거나 지압 시 통증이 느껴지는 아시혈들을 찾아서 모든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꾸준히 관리해준 결과 발기부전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약도 먹지 않고 발기부전을 극복한 가성비 최고의 회음혈과 단전관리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음혈의 정확한 위치는 항문과 음낭 사이의 정중앙에 위치하는데요. 정말 간단하고 쉬운 회음혈 지압법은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혈타콕의 핀이 있는 뒤쪽을 아래에 넣어서 회음혈에 위치하고 앉으면 끝납니다. 그러면 몸의 무게로 자동으로 회음혈이 지압이 되는데요. 여기서 지압의 강도를 더 높이고 싶다면 앞쪽을 이렇게 잡고 누르면 지압의 강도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같은 원리로 이렇게 앞쪽에 발을 올려놓으면 양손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도 더 강한 지압을 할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이 있는 동안에는 의자나 소파에 앉으실 때 습관적으로 회음혈을 이렇게 관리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회음혈뿐만 아니라 의자에 앉아서 닿는 모든 부위는 핀으로 동일하게 지압해서 관리해 줄 수 있는데요. 다리로 내려간 혈액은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을 짜서 상체로 올려보내지만 회음혈과 그 주변은 오직 심장의 힘으로만 혈액이 순환되는 몸통 중에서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어서 순환이 잘 정체되고 막히는 곳입니다.
그 정체와 막힘은 발기부전의 원인이 될 수 있기에 앉을 때 의자에 닿는 모든 접촉면을 지압해서 통증이 있다면 어혈이 뭉쳐서 막힌 아시혈로 통증이 모두 사라질 때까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전신의 음기를 관장하는 회음혈을 꾸준히 관리해보시면 아실 텐데요. 한의원에서는 머리와 두뇌의 질환, 즉 두통이나 우울증, 불안증 등의 신경정신과 질환에도 회음혈을 이용합니다. 저는 회음혈과 그 주변을 열심히 관리한 후에 뇌가 활성화되어 정신이 맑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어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뇌의 무게는 전체 체중의 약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인체 총 에너지 소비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뇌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음혈을 잘 관리해서 음기, 즉 혈액이 충만해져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더 원활해지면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뇌의 활동이 더 활성화되어 뇌의 기능이 향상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오늘 소개해드린 회음혈 자동관리법을 열심히 따라해보시면 발기부전이 개선되는 것을 넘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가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정력과 활력의 근원이 되는 단전이 막히지 않게 지압해서 정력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먼저 단전의 위치는 배꼽 밑에 손가락 네 개를 대어서 끝나는 부위가 단전인데요. 해당 부위를 꼭 누르고 이렇게 헛기침을 했을 때 가장 강하게 튕기는 자리가 바로 정확한 단전입니다. 단전을 지압해서 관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앉아서 관리하는 방법과 누워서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앉아서 지압하는 방법은 한 손으로는 혈타콕의 뒤쪽을 잡고 반대손으로는 혈타콕의 중간을 잡은 후 이렇게 지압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압을 할 때는 숨을 깊게 천천히 내뱉고 지압을 풀 때는 숨을 코로 천천히 깊게 들이마셔서 단전으로 호흡한다고 생각하시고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누워서 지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옆으로 누워서 혈타콕의 앞부분을 벽에 대고 뒤쪽을 단전에 맞춘 후 이렇게 몸을 벽 쪽으로 살짝 기울이면 몸의 무게로 자동으로 강한 지압이 되는데요. 역시 동일하게 지압할 때는 숨을 깊게 천천히 내뱉고 지압을 풀 때는 숨을 코로 천천히 깊게 들이마셔서 단전으로 호흡한다고 생각하시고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지압 시 통증이 있으시다면 어혈이 뭉쳐서 막힌 아시혈로 모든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반복해서 풀어주시고, 통증이 없으시더라도 단전은 주요 혈자리로 매일 십 분 이상 꾸준히 발기부전이 완전히 개선될 때까지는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전호흡은 전신의 건강에도 매우 좋은 호흡법으로 일상에서 꾸준히 시간을 늘려가시면서 관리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평소에 꾸준한 지압으로 어혈이 뭉쳐서 막힌 아시혈을 뚫어주셨다면 인체 파동의 원리를 이용해 두드리는 것을 병행해 관리해 주시면 효과가 훨씬 증가하는데요. 아시혈 다음으로 혈타의 두 번째 핵심 원리인 인체 파동 원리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인체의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어 사람의 몸을 하나의 물로 보았을 때 물에 돌을 던지면 물결이 파동을 일으켜 퍼져나가듯이 우리의 몸을 두드려서 혈관 내 혈액과 경혈에 파동을 일으켜 순환을 촉진하는 방법입니다. 인체 파동 원리는 팔을 뻗어서 이렇게 손바닥을 두드려 보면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손바닥을 두드리면 그 파동이 팔을 따라서 몸으로 이동하는 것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파동 원리로 회음혈과 단전, 그리고 그 주변을 두드려서 관리하는 것은 간단한데요. 먼저 음낭에 충격이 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한 손으로 가리고 볼이 끼워진 혈타콕을 가지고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뒤쪽으로 회음혈을 중심으로 그 주변 사타구니부터 엉덩이와 허벅지까지 넓게 두드려서 모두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두드릴 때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어혈이 뭉쳐서 막힌 아시혈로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꾸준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풀어주셨다면 이제 똑바로 누워서 단전과 그 주변도 넓게 두드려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두드리는 관리법의 장점은 빠르고 넓게 관리해서 몸에 문제가 되는 아시혈을 두드릴 때 느껴지는 통증으로 빠르게 찾고 풀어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단전부터 음경 바로 근처 배꼽 주변까지 아랫배 전체를 두드려서 통증이나 시원함이 느껴지는 곳들 위주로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성관계를 갖기 직전에는 회음혈과 단전을 강하게 두드려서 인체에 파동을 만들어 혈액순환을 촉진하신 후에 관계를 갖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평소에 외출 시에는 무조건 혈타볼을 손에 쥐고 다니시면서 생식기와 신장의 손바닥 반사구인 손바닥 아래쪽을 습관적으로 삼각뿔로 이렇게 지압해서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바닥은 다음과 같이 인체의 축소판으로 외출 시 손에 쥐고 다니시면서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 전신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한의학적 관점에서 발기부전을 음양의 조화의 문제로 보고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최근 회음혈과 단전을 관리하면서 발기부전 극복을 넘어 정력과 활력이 넘치는 일상을 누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었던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평소에 탈모와 신장 건강 관리를 위해 신장 방광경락을 꾸준히 관리해왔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시작하면서 발기부전과 탈모의 공통적인 원인이 정혈의 고갈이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우리의 인체에서 혈액을 맑게 해서 정혈 생성에 직접 관여하는 장기가 바로 신장과 방광입니다. 또한 생식기와도 직접 연결된 장기로 신장 방광을 관리해서 막힌 곳이 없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은 발기부전 극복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은 남성 생식기 문제뿐만 아니라 여성 생식기에도 동일하게 좋은 관리법이니 건강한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난임이나 질염, 요실금 등 각종 부인병으로 고생하시는 여성분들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발기부전 극복 실전법 일 부를 여기서 마치고 이 부에서는 탈모편을 따라해보신 많은 구독자님들에 의해 이미 효과가 입증된 양의학적 관점에서 발기부전을 극복한 신장 방광경락 관리 실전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바로 이어지는 발기부전 극복 실전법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 살까지 건강하세요.